자, 그 다음에 귀성길에 차가 막힌다. 귀성길 괜히 어려 보이지만 그냥 고향 가는 길이죠. 그래서 고향은 hometown. 가는 길. 에는 on the way to. 그래서 on the way to my hometown 여기까지. On the way to my hometown 차가 막혀요. 차가 막힌다가 여러 가지 표현이 있는데 첫 번째 가장 많이 쓰는 거 traffic jam. Traffic이 잼처럼 붙어있어, 따닥따닥. 그런 거. 아니면 아 비동 이제 동사로 써가지고 아예 문장으로 I'm stuck in traffic. Traffic의 stuck은 stick이 원래 꽂다, 꽂다, 꽂혔다. 수동태로 돼서 나 교통 상황에 지금 꽂혀 있다. 옴짝달싹 못한다 이런 상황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재밌는 표현 중에 하나는 it's bumper to bumper 이렇게도 표현하는데 bumper, 앞 범퍼 있죠? 뒷 범퍼랑 bumper to bumper 완전 붙어 있다. It's right next to everyone. 바로 옆에 있다. 그런 표현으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이번 추석 때는 차가 안 막히시길 바라고 즐거운 추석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